자, 방금 구한 뭡니까? 상대도수 분포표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니까 이렇게 Y축이 상대도수고 그 다음에 X축이 계급이 되죠. 그죠? 자, 보니까 800 이상 1200 미만이 가장 높게 나옵니다. 그지? 중고차 가격 히스토그램입니다. 자, 됐고. 자, 다음 선그림표죠. 선그림표는 시계열 자료에 대해서 주로 나타낼 때 많이 쓰죠. 시계열 자료, time series data, 시간에, 일정 기간의 시간의 흐름에 따른 추세나 변화, 트렌드 변화, 이렇게 보는 게죠. 그지? 됐습니까? 됐고요. 보니까 트렌드가 보니까는 2019년 저 봅시다. 1분기, 그지? 부터 한 3, 4분기, 그지? 부터 전체적으로 트렌드가 이제 이렇게 자, 갔다가 다시 여기 다시 트렌드가 이렇게 꺾이는 그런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지? 임팩트가 있었다고 하는 얘기겠지. 이런 것들이고요. 자, 그 다음에 산포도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는데 X값 1, 4분면 위에서, 그지? 좌표 평면 1, 4분면 위에서 X값과 Y값, 그지? X, Y 값들을 갖다 일일이 점을 다 찍어서 나타낸 겁니다. 그러면 대체적인 우리가 추세선도 그릴 수가 있죠, 그지? regression 형태의 추세선을 그리면 전체적으로 뭡니까? X값이 증가되면 Y값도 증가되는 그런 뭡니까? 예, 관계를 보여주고 있죠. X와 Y 관계가 양의 상관관계를 보여주고 있죠. 아주 그것도 보니까 뭐 일부 뭐 흩어진 것도 좀 있지만 강한 양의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과 비트코인 캐시 가격, 비트코인 가격과 비트코인 캐시 가격의 산포도, 그렇죠. 비트코인 캐시 가격이 올라가면 그다음 비트코인도 올라간다. 뭐 이런 걸 그 양의 상관관계를 우리가 볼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산포도 두 변수의 어떤 관계성, 방향성을 볼 수 있는 거죠. 방향성, 관계성 중에서도 양의 방향으로 가느냐, 음의 방향으로 가느냐, 또는 관계가 없느냐, 그지? 이렇게 동그라미 형태라든지 직선 형태로 나타나게 되면 한쪽 방향으로 나타나면 관계성이 없다, 이렇게 나타나는 거지, 그지? 됐고요. 다음 우리가 보는 게 줄기와 잎 그림. 예, 줄기와 잎 그림. 앞에서 봤던 원 그림표, 막대 그림표, 히스토그램 등은 자료가 가지는 전체적 분포의 특성을 시각적으로 잘 표현해 주죠. 자, 원래 자료의 수치가 그렇지 못해서 그림에서 원래 자료의 수치를 갖다 우리가 옵션으로 지정하지 않으면 수치를 갖다가 알 수가 없어. 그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뭐 간단한 거지, 그지? 예. 근데 줄기와 잎 그림 같은 것으로 뭡니까? 그림으로도 뿐만 아니라 수치적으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죠. 자, 이거 줄기와 잎 그림을 그리면 앞에 우리가 다양한 어떤 그림들과 달리 어떻습니까? 원자료의 수치를 그림에 나타내 가지고 정보가 손실되는 단점을 갖다가 보완해 줄 수가 있더라. 그지? 예. 자료가 가지는 분포의 특성을 시각적으로도 잘 표현하더라. 이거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어떻게 하느냐? 줄기와 잎 그림은 첫 번째 단계, 1단계에서는 원자료의 숫자를 두 부분으로 나누는데 앞부분은 줄기, 앞부분은 줄기고 뒷부분은 뭐라고? 잎으로 한다. 가령 예를 들어서 2.3 요래 돼 있다고 했을 때 요 앞부분은 줄기고 요 뒷부분은 뭐가 된다고요? 우리가 하는, 자, 잎이 된다. 잎. 됐습니까? 그 다음에 줄기에 해당되는 숫자를 크기 순으로 위에서 수직으로 나열한다. 뭐 2.1, 뭐 3.4, 뭐 이렇게 5.5, 5.9 이런 식으로. 예. 줄기에 해당되는 숫자가 나열하고, 그 다음에 원자료 수치의 해당 줄기의 우측 옆에, 그러니까 원자료의 수치를 해당 줄기의 우측 옆에 잎 부분만 기록한다. 뭐 2.3, 2.4, 2.5, 2.6 이렇게. 알겠죠? 봅시다. 자, 다음은 분기별 매출액인데 매출액의 증가율입니다. 전체 자료가 4, 4개, 1, 2, 3, 4, 5, 6, 7. 그지? 7, 4, 7, 28, 28개네요. 그지? 예, 4, 7, 28, 8개고. 자, 보니까 이 자료도 9.4부터 해가지고 제일 큰 값이 보니까 눈을 얼핏 쫙 보니까 9.4가 제일 크네. 아닙니까? 9.7도 있습니까? 9.4, 9.7 있습니까? 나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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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나. 9.7이 제일 크네. 그 다음에 제일 작은 게 뭡니까? 1.1이죠. 1.1, 1.1, 그지? 1.1, 이것도 있고, 1.1도 있고, 맞죠? 이런 식으로. 자, 이걸 갖다 우리가 이대로 되어 있는 가치값을 우리가 줄기와 잎 그림 그리자. 자, 숫자가 소점 한 자리 되시니까 정수 부분을 어떻게 했습니까? 숫자 크기대로 이렇게 크기대로 나타내죠. 1, 2, 3, 4, 5, 6, 7, 8, 9. 그지? 그러면 1.1, 1.1 두 개잖아. 그지? 그 다음에 1.2, 1.2 있죠. 1.2 있죠. 여기 있죠. 그 다음에 1.6, 그지? 1.6 두 개죠. 그지? 1.6, 그 다음에 1.6 이런 식으로 나타내요. 그러니까 2.1, 3.3, 3.5 이런 식으로 다 나타내죠. 자, 어떻습니까? 1점대가 1점대하고 지금 8점대가 가장 많죠. 1점대가 하고 8점대가 가장 많고 제일 작은 게 2점대가 제일 작죠. 그지? 여기 부분이 줄기가 되고 여기 부분이 줄기가 되고, 그지? 이 부분이 줄기가 되고, 그 다음 요 뒷부분이 뭐가 됩니까? 잎이 되죠. 그지? 잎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네, 줄기와 잎그림입니다. 그지? 정보도 손실 안 되면서도 우리가 어떤 그래프의 어떤 변화 양상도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프의 왜곡된 정보. 그래프 가지고 사실은 사기를 좀 많이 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각적으로 잘 표현해 주지만 우리가 그래프로 사기를 많이 치는데, 지금 보면은 페이지 141쪽이죠. 페이지 141쪽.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가장 널리 알려진 그래프 정보 왜곡은 데럴 허프가 쓴 통계로 거짓말하는 방법, How to Lie with Statistics, 그지? 통계로 거짓말 한답니다. 자, 책에 예시한 대로 어떻습니까? 세로축의 눈금 단위를 바꾸는 거다 돼 있는데, 세로축의 눈금 단위가 지금 두 단계씩 돼 있잖아. 2단위로, 그지? 2, 4 이렇게 가는데, 자, 분기별 매출액 증가율입니다. 분기고. 그런데 보니까 상당히 지금 요동치고 있지. 상당히 불안정하죠.
예, 그지? 변화 양상이 심하단 말이야. 그지? 변동이 심하단 말이야. 그런데 자, 이렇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회사의 이사인데 대표이사, 상무인데 이사한테 가가지고 분기 매출 자료를 갖다 내밀었을 때, 아, 상대편의 어떤 다른 상무를 갖다 골탕 먹이려고, 자, 이렇게 된 자료를 들고 가면, 아, 지금 저 상무가 이런 식으로 매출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들고 가면 대표이사 화나겠죠. 바로 잘라버리겠죠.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장난치죠. 통계 좀 안다고. 이게 눈금이 너무 디테일해. 세로축의 눈금을 갖다가 이렇게 10씩 하죠. 10씩. 10, 20, 30, 40 이렇게. 예. 두 단위씩 해요. 10단위씩 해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게 두 단위였던 게 잘리잖아. 잘리가 이렇게 나타난단 말이야. 상당히 완만하게 보이죠? 매출액의 변화 양상이 상당히 안정적으로 보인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들고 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너무 매출액 들쭉날쭉입니다. 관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닙니다. 저는 이렇게 안정적으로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디펜드 한단 말이야. 이렇게 왜곡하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잘 봐야 됩니다. 텔레비에서 정치인들이 들고 나와가지고 막 표 보여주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언론사들이 그런 사기를 많이 치죠, 특히. 자, 가로축의 눈금 간격을 축소하는 경우도 있다. 가로축의 눈금이죠, 요거. 요거를 원래는 요렇게 돼야 되는데, 요렇게 가로축 축소를 요렇게 줄였어. 이렇게 줄였단 말이야. 줄이니까 더 몸이 심각하게 보이잖아. 매출액 증가율이, 그지? 근데 이걸 쫙 늘렸어. 쫙 이렇게 늘리니까 어떻습니까? 더 완만하게 보이잖아. 그지? 이게 상당히 이게 됐던 것이 어느 정도 어쩌면 상당히 부드럽게 바뀌잖아. 그지? 부드럽게 이렇게 바뀐단 말이야. 그지? 예? 그지? 자, 이렇게 뭡니까? 가로치 있는 걸 갖다 조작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죠. 그지? 편집하기 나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로축 일부를 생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지금 보니까 OECD 회원국의 빈곤 탈출에 필요한 노동시간, 빈곤 탈출에 필요한 노동시간이 어느 정도인가 보니까 미국이 노동시간 빈곤 탈출하면 제일 많네. 그 다음에 일본이 제일 작네요. 한국인 뭐 보니까 스페인 다음으로 그고. 자, 보니까는 자, 5단위로 돼 있잖아. 근데 지금 봤을 때 어떻습니까? 5단위에서 잘라붙지, 그지? 요 5단위, 요 10단위 요까지만 하고 잘라버렸어. 잘라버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예. OECD 회원국에서 빈곤 탈출에 필요한 노동시간이 그 제일 작은 나라는 일본이 가장 뭡니까? 노동시간이 작으니까 뭐 가난한 사람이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 맞잖아요. 그지? 예, 노동시간 이거밖에 안 돼. 실제로 지금 미국하고 요 차이는 격차는 뭐 거의 한 반 정도밖에 차이 안 나잖아. 근데 이걸 눈금을 잘라버리니까 어떻습니까? 이 반이 아니고 거의 한 3, 4배 차이 나는 걸로 보이잖아요. 그지? 예, 이런 뭡니까? 사기를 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가로축에다가 일정하지 않은 단위를 사용한다. 가로축에 일정하지 않은 단위를 사용합니다. 예, 그런 것도 있죠.
자, 2016년도부터 2016년도, 2011년부터 16년도까지 1년 단위로 뭡니까? 예, 생산을 해놨어요. 경상수지가 증가 양상으로 가고 있잖아. 2015년부터 꺾이는 것도 천천히 꺾이고 있는데 갑자기 2017년 와가지고 훅 떨어지지, 훅. 그지? 보니까 2017년에 1년 단위가 아니고 4, 4분기 중에서 1, 4분기하고 1, 4분기, 2, 4분기 사이 요 자료입니다. 경상수지 작을 수밖에 없잖아요. 1년치가 아니니까. 훅 떨어져서 보인단 말이야. 자, 이래가지고 어떻습니까? 상당히 뭐 경제가 안 좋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버리면 안 되죠. 그지? 자, 이런 장난을 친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그림 면적의 오류. 자, 보니까, 그림 이거는 어떤 걸 말하겠는데 이겁니다. 뭐, 통계청에 의하면은 보니까 1월에서 7월 사이에 평균 취업준비생이 2016년도에는 취업준비생이네. 61.4만 명, 2017년에는 67.7만 명, 자, 그다음 2018년에는 68.4만 명. 자, 실제 차이는 얼마입니까? 61.61만 명. 그지? 여기 보니까 6만 명, 2만 명 차이밖에 안 나죠. 7만 명 차이 안 나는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어떻습니까? 거의 이거 2배 이상 차이 나잖아. 실제로 2016년, 18년 별 차이도 안 나는데, 그지? 그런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2배 이상 차이가 나게 만듭니다. 자, 이런 것들은 어떻습니까? 예, 2배 정도 차이가 나게 만들죠, 그지? 실제로 얼마 차이도 나지 않는데. 자, 이런 식으로 면적 가지고 뭡니까? 왜곡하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지. 됐습니까? 자, 다음 페이지 봅시다. 페이지는 145쪽에서 146쪽인데, 뭐, 통계 이해와 활용입니다. 데이터는 언제나 진실을 말하는가? 그지? 데이터는 언제나 진실을 말하는가? 그렇지는 않지. 왜냐하면, 데이터가 만약에 있는 그대로 인과관계가 X에 의해서 Y가 일어났다는 이 인과관계가 분명하다면은 되죠. 근데 이 인과관계를 갖다가 왜곡하는 게 있지. 막 교란하는 게 있잖아. 그지? 교란 변수들이 있단 말이야. 그 허위 변수들. 이게 만약에 들어가면 이 XY 인과관계 오염돼 버리잖아. 그러면 뭡니까? X가 Y에 직접적인 영향을 줬다는 걸 알 수가 없잖아. 그리고 해서 우리가 뭐 해줘야 됩니까? 다른 이 교란 변수라든지 오염 물질 되는 이 오염 물질들을 갖다가 제거시켜 주든지 통제를 해줘야 된다. 통제. 그래야지만 명확하게 볼 수 있잖아. 그럴 때 뭡니까? 데이터는 진실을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항상 우리가 경제학에서 뭐라고 합니까? Ceteris paribus라 그러나? Ceteris paribus? 맞습니까? Paribus. 이거 뭡니까? Other things being이라 그럽니까? Other things 여타의 조건이 일정하다고 했을 때, 그지? 어? 그지? 가격과 수요량 간은 함수 관계를 가진다. 어떨 때 여타의 조건이 일정하다 했을 때 뭐라고? 여타의 조건, 상대 가격이라든지, 그죠? 소득 수준이라든지, taste라든지, 환경적 요인이라든지 이것이 일정하다는 전제하에서 ceteris paribus 했을 때 뭡니까? 영향을 주죠. 근데 실제 현실은 어떻습니까? 이거 모형이 단순했지만 이거 다 감안해야 된단 말이야. 자, 그래서 상당히 어렵다. 자, 진실을 말하기가. 자, 봅시다. 각 도시의 학교수와 범죄 발생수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해 분석해 보니까 학교수가 증가하면은 범죄 발생수 역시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과연 그럴까요? 서로 독립적인 건데도, 그죠? 자, 비가 오는 날만 주가 지수가 떨어진다. 이러니까 비 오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그 독립적인 거죠. 늘 뭡니까? 홈런 치다가, 늘 뭡니까? 삼진 당하다가 어쩌다 가다가 뭡니까? 홈런 칠 수 있는 것처럼, 그죠? 자, 그렇다면 데이터 분석 결과에 근거해서 학교수의 증가가 범죄 발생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가? 없다 말이죠. 없다 말이지. 예, 타당하지 않을 수 있단 말이죠. 맞죠? 예. 도시 규모가 또 영향을 줄 수 있잖아. 어? 도시 규모가 크니까 학교도 많이 짓잖아요. 학교만 지으면 뭐 학생 수만 많아집니까? 그 안에서 치고받고 이런 일도 많이 생기겠죠. 사건, 사고도 많이 생기겠죠. 그지? 그럼 이 도시 규모 같은 그런 어떤 변수들도 영향을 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통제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넘어가고요.